이번엔 아주 독특한 불맛을 볼까 합니다.
우리나라에서 장이라는 거는 신 같은 존재예요. 뭐 신한테 기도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장을 담고, 또 그 장이 잘못되면 장으로 다 먹고 사는 건데 모든 음식이 맞질 않을 거고 그걸 먹는 사람들이 건강해질 일이 없으니까 그 집안에 그 해 운이 없다 그래요. 향도 좋고. 음. 음. 햇빛하고 산소가 들어가면 색깔이 짙어져요. 해가 잘 들은 색깔이에요. 맛있게 익혀주는 건 결국은 자연이 해주는 거지. 햇볕이 해주고. 장이 내가 신 같은 존재라 그랬다면 불이 없으면 그 신 같은 존재를 만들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콩 잘 삶아서 불을 잘 떼야지 발효가 잘 되니까. 이렇게 해서 지금 삶기 시작하면 여덟 시간 정도.
장은 콩을 삶는 것부터 기다림의 연속입니다.
콩을 삶는 것도 발효가 되는 것도 이건 기다리는 걸 잘해야 맛있어. <laughs> 그 두 시간 삶아지면 중불로 낮추고 중불에서 두 시간, 네 시간 동안은 딱 보고 지켜 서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나머지 뜸들이기.
불 조절 타이밍은 콩 색깔로 알 수 있죠.
잘난 편이야. 와, 색깔 이쁘게 잘 나왔다. 완전 빨갛다. 달죠? 달아. 너무 잘 된 거예요. 이렇게 잘 돼야 발효가 잘 되고 맛있어요.
메주는 대체적으로 한반도에서는 십이월 초부터 요 굉장히 추운 시기에 만듭니다. 그럼 겨울이라고 해서 불과 열이 없느냐? 겨울에도 햇빛은 비치고 영하로 내려갔던 온도가 낮에는 십 도, 십이 도 정도까지도 올라간다.
메주를 만든 십이월 초에도 장독 안은 사십 도가 넘습니다.
그러면 그 열을 이용을 하는 게 발효입니다. 그게 우리가 오히려 열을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게 사용을 했다.
해를 잘 못 받는 부분에는 이렇게 위에 곰팡이가 끼어 있고, 해를 잘 받는 쪽에는 전혀 안 끼어 있잖아요. 곰팡이도 안 나고 이쪽이 훨씬 장이 좋아요. 맛도 있고. 익는 거는 여름에 뜨거운 데서 익고 가을, 겨울을 거치면서 숙성이 되지 않나. 이 햇볕이 제일 중요한 불이고, 이 자연이 주는 이 햇볕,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